안녕하세요. Bon Tv 새로운 컨텐츠 미용사의 수다, 줄여서 미수다 처음 만나뵙습니다. 안녕하세요. Bon Tv 새로운 컨텐츠 미용사의 수다, 줄여서 미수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수다에서는 현직 미용사들의 여러 가지 주제로 수다를 떨면서 시청자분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컨텐츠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옆에 새로운 분들이 보이죠? 이분들은 앞으로 저희 미수다를 함께 이끌어갈 분들이고요. 한번 소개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수다에서 이제 함께할 막내 수호 디자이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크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리지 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은현 스타일리스트입니다.
미수다의 대망의 첫 번째 주제는 가을 겨울철이기도 하고 모든 여성분들 그리고 요즘 남성분들도 관심이 있어요. 헤어에 대한 데미지 그리고 건조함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었으면 하는지, 그리고 컨디셔너, 트리트먼트, 마스크 과연 이 차이점은 뭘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미용사가 추천하는 트리트먼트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각자 선생님들의 최애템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호 선생님, 최애템이 뭐가 있을까요?
네. 앞에 보이는 세 가지인데요. 이제 히스테모 뉴트리셔널 포르테, 이거는 보시다시피 헤어랑 scalp, 두피에도 같이 발라도 되는 마스크팩입니다. 이거는 세리 리페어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이제 손상모용 트리트먼트입니다. 고농축. 이거는 무르무르 LPP 마스크고요. 이제 무르무르 씨앗 열매로 인해서 고농축 마스크팩입니다.
네. 다음 리지 원장님.
네.
뭐 이렇게 좀 다 크네요.
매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제품들인데, 이거 하나는 마약 시그니처 트리트먼트, 그리고 이거는 마약 시그니처 마스크, 그리고 이거는 케라틴 마스터의 프로텍트 트리트먼트입니다.
네. 우리 은현 선생님은 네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쓰네요.
어쩌다가 네. <laughs> 욕심이 과했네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네 가지 제품은요. 요거는 이제 저희 매장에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트리트먼트고요. 그 다음에 요 트리트먼트는 이제 모발 사이사이 단백질을 채워주는 트리트먼트 제품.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올인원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누에고치 추출물로 되어 있는 마스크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그러면 이 각 최애템의 장점, 특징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요거는 히스테모 제가 개인적으로 집에서 굉장히 애용하기 때문에 가져왔는데요. 이제 두피랑 모발에 같이 쓸 수 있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보통은 이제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닿으면 안 된다라고 했지만 이거는 두피도 케어가 되고 모발도 케어가 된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집에서 직접 사용하시는데 이제
어떤 이유에서 직접 이제 이걸 사용하시게 되나요?
이거는 진짜 남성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건데요.
탈모예방. 네.
탈모 예방 효과, 모발의 보습 효과 두 가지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입증된 건가요?
입증됐죠. 제가 6개월 넘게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굉장히 네, 크림 타입입니다.
네. 크림 타입.
되게 손바닥 열로 그냥 손쉽게 녹아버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두피를 이렇게 모발 손가락 마디에 발라서 쓱쓱 바르면 돼요.
향은 어떤 향일까요?
향은 그냥 바닐라 향 정도 나네요.
바닐라요?
네, 브러쉬 있잖아요.
네.
그걸로 한번 뒤로 쓱쓱 빗어주면은 아주 골고루 잘 발려요.
또
없으시다면 손가락에 굵은 빗을 생각하시고 올백으로 이제 포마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거울을 봤을 때 본인 모습은 어떤가요?
그렇죠?
자신감이 넘치네.
만족하세요?
늘 그걸로 이제 하루 자신감 충전합니다. 이거는 세리리케어 트리트먼트, 이거 여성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여성분들은 헤어 시술이 잦기 때문에 모발이 건조해지기가 십상이에요. 그 부분을 아주 꽉꽉 채워줄 수 있어요. 네. 이거는 향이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오.
네. 벌꿀과 시나몬 향이 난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그게 이제 모발에 전체적으로 다 발랐을 때 외출할 때 향수라든지 이런 향이랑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잘 사용해 주셔야 돼요.
아.
굉장히 꾸덕하고 점도가 그렇죠?
네. 오, 굉장히
네.
제가 봤을 땐, 자동차, 저기, 그게 무슨 오일이라 그러지?
엔진오일.
엔진오일 말고 자동차 그, 네, 다시 할게요.
다시 갈게요.
네, 시작.
이거는 보시면 어떤 게 연상되시나요? 저는 꿀 같은데, 그렇죠?
꿀. 저는 약간 그 카센터에서 그, 네.
네네. 이거는 무루무루 LPP 마스크.
네.
<laughs> 이거는 고보습, 아주 고보습입니다.
네.
왜냐면은 아미노산이나 글리세린 성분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이제 모발이 건조하거나 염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굉장히,
네.
되직한 느낌?
네.
되직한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고농축 뭐 이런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이걸 손등에 해보니까 느껴지는 점이 입자가 굉장히 곱네요. 엄청 고분자예요.
굉장히 익숙하시네요.
네.
점도가 되직한 건 또 장점이 모발에 이제 저희가 발랐을 때 원하는 부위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수 있는,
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또 건조해지지 않는다라는 거
네.
음.
이렇게 알아봤고, 다음 우리 리지 원장님 최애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제 마스크팩. 근데 이제 용량도 굉장히 클 뿐더러 가격도
네.
음.
엄청 합리적이라. 근데 이 마스크는 이제 거의 긴 머리 고객님들은 정말 찰랑찰랑하고 윤기 나는 모발인 고객님들이 거의 없어요, 요즘엔.
음.
그렇죠.
적어도 자외선이나 드라이기 열만으로도 굉장히 건조해지고 상하기 때문에 그런 촉촉함을 채워주는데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성분으로는 시어버터랑 아보카도 이 딱 두 가지 대표적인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소량만 사용을 하셔도 이 촉촉함을 모발 안에 머금게 해서 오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일반 화장품에서는 제가 이 UV를 좀 많이 봤었는데 헤어 제품은 UV를 처음 봤네요.
그쵸. 여자분들 팩트나 화장품에 UV, 자외선 차단제, 그런 선크림 개념의 차단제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 제품 또한 UV 제품이라서 자외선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형이 어떨까요?
보이세요?
네.
마스크는 더 되직해요, 더.
역시 다 되직하다.
음.
네. 그러니까 원하는 부위에 내가 집중 케어를 직접 할 수 있고, 되직하니까 오래 머물러 있잖아요.
네.
린스나 이런 부드러운 제품들은 사실 우리가 샤워할 때 서서 바르고 나면은 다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이런 마스크 같은 경우는 안 흘러내리죠. 굵은 점도를 가지고 있어서 집중 케어할 때 사용할 때 되게 용이해요.
네.
되게 좋아요. 다음 제품은 이제 케라틴 마스터 프로텍트 트리트먼트인데요. 요거는 가장 장점이 우리 요즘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밤에 감고 자니 또 말려야 되잖아요, 바짝.
네. 그렇죠.
이거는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입니다.
오, 트리트먼트는 헹구진 않아요?
네, 헹구지 않습니다. 소량만 짜서 바르고 바로 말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샴푸하시고 나서 바쁘시거나 귀찮아서 다른 트리트먼트나 마스크를 못했을 때 건조하기 전에 이 제품만 간단하게 바르고 말리시면 출근을 빨리 할 수 있겠죠? <laughs>
<laughs>
머릿결도 좋아지나요?
그럼요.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모발에 가장 필요한 아미노산, 그리고 단백질, 그리고 실크 같은 그런 가장 중요한 성분들을 이 하나로 간편하게 빠른 시간 안에 채워줄 수 있고, 그런 드라이기로 인해서 건조해진 모발을 이 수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분 폭탄 제품이라고 저는 설명을 해요.
너무 많이.
제가 아까 수분감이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네.
이렇게 꾸덕하게 나오는 것 같지만 그 수분감이 젖어있는 모발에 닿았을 때는 흡수가 다 돼버려요. 네.
오.
우와.
핸드크림처럼 진짜 발라도 될 정도로
음.
오.
굉장히 보습력이랑 그 수분이 뛰어나서 진짜 좀
네.
향은 어떤가요?
헤이지 상큼해요.
아, 상큼하다.
맞나?
아, 상큼하다?
살짝 좀 그런 시원 상큼한 냄새? 그런 냄새가 나요.
시원 상큼한.
Fresh한? 약간 fresh한 향?
참이슬?
마약 시그니처 트리트먼트인데 살짝 컨디셔닝이랑 믹스된 그런 트리트먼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동백류가 첨가되어 있다 보니까 갈라지거나 트는 게 없어요.
네.
근데 그만큼 보습력이 굉장히 좋다는 점. 그래서 이거 트리트먼트는 보시면,
보통 그 컨디셔닝 트리트먼트는 제형이 묽은데 이건 되게 되직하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트리트먼트라고.
네, 그런데 이거는 보시면 아까 트리트먼트랑 다르게 굉장히 윤기 나죠. 좀 이런 윤기가 나면서 모발에 코팅도 되고, 그래서 컨디셔닝 트리트먼트라고 하는 거예요.
아, 윤기 효과까지. 네. 데일리지만 굉장히 기능성이 좋네요.
네, 너무 좋아요. 향은 되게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여성스러운 향이 나요. 너무 좋아요. 이거 뭔가 홈쇼핑 같지 않나요?
다음으로 우리 은현 선생님의 최애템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데일리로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되게 이제 점도는 조금 묽어요. 조금 묽어가지고 되게 로션 같다고 해야 되나? 저희가 여자들이, 남자들이 피부에 바르는 로션 점도가 그 정도예요. 향은 진짜 블루베리가 정말 내 앞에 있는 것처럼 짜자마자 헉, 블루베리 향이 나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진짜
맛있는 향.
맛은 어때요?
맛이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입에 짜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CMC 트리트먼트인데 모발층 사이사이를 디테일하게 침투해가지고 조금 단백질, 영양, 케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이제 모발에는 수많은 성분들과 수많은 이제 층들이 있는데 거기 안에 집중돼서 침투할 수 있게 도와주는 트리트먼트 제품이고, 이 제품은 엄청 꾸덕해요. 블루베리 트리트먼트보다는 훨씬 더 꾸덕한 제형이고,
마스크에 가까운 기능성이네요.
그쵸. 그쵸, 그쵸.
글리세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보습 효과가 뛰어나고, 그 다음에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정말 디테일하게 영양분, 단백질 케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CMC의 향은 약간 아카시아 꽃향 같다고 표현을 할게요. 꽃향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조금 다 무난한 성격이라서 다 좋지만 되게 좋네요, 향이.
약간 포천향?
맞아요. 여성분들이 다 좋아할 저는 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친구는 이제 누에고치 추출물과 그 다음에 각종 좋은 식물성으로 다 되어 있는 제품이고, 아까 제가 말한 원샷 클리닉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샷 클리닉은 저희가 미용실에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는데 저희가 집에서 할 수 없으니까 이걸로 한 방에 해치워버리는 거죠.
그 3단계나 5단계 미용실에서 그런 받는 이너 케어를 집에서도 손쉽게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렇죠. 누에고치 추출물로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식물, 좋은 식물들 함량이 고농축으로 되어 있는 클리닉 제품입니다. 제 점도가 엄청 특이해요. 보시다시피 얘는 맞아요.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네요, 이게. 진짜 누에고치 같다.
약간 맞아요. 약간 콧물 같기도 쫀득쫀득하니 머릿결도 쫀득쫀득해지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머릿결이 쫀득쫀득해지는
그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laughs> 제 표현 방식입니다. 향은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꽃향 나거든요. 이 친구도 조금 호불호는 많이 갈리지는 않을 향이고, 네.
향이다. 또 보편적인.
약간 근데 촉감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만 성분으로서는 절대 원탑.
이렇게 여러 가지 정말 보기만 해도 이제 같은 미용사로서도 머리가 아프네요. 과연 어떤 제품을 써야 할지인데, 염색을 하고 나서 아니면 펌을 하고 나서 그 예쁜 스타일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 첫 번째로 염색을 하고 나서 색 유지감 그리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위해서는 어떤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야 될지 리지 원장님이 한번 추천해 주시겠어요?
제가 염색 고객님들과 탈색 고객님들이 되게 많아요. 뭐 특수 컬러나 디자인 컬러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그때 추천드리는 제품이 있어요.
네.
바로 그 시그니처 마스크. 염색이랑 탈색을 하시면 당연히 그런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샤워할 때 쓰시면 수증기가 나잖아요. 그런 게 이제 샵에서 클리닉을 하실 때 그런 미스트의 효과를 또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그니처 마스크로 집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적은 소량으로도 되게 극대화를 낼 수 있는 제품이라 저는 손상모와 달리
다음으로는 이제 permer. 남자분들 같은 경우 요즘 다운펌 그리고 부분적인 이제 아이언펌, 열펌들 많이 하시고, 여성분들은 그런 셋팅펌 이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 펌을 하고 나서의 그런 관리 방법을 우리 수호 선생님은 딱 한 가지 추천해 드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즘 남성분들 다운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2, 3주 정도 지나게 되면 여기가 되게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걸 추천드립니다. 히스테모 scalp care nutritional 포르테인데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네.
뭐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피에 같이 발라도 돼요. 다운펌은 두피에 직접적으로 약제가 닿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걸 써주셔서 두피랑 모발이랑 같이 보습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체적으로 클리닉 효과가 있어서 계속 이제 꾸준하게 이틀에 한 번 이렇게 계속 써주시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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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데일리로 그냥 가볍게 편하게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은현 선생님.
제가 생각하는 이제 데일리 제품은 CMC 트리트먼트 제품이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층층마다 수분, 단백질, 영양분을 이제 케어해주는 용이니까 이제 저는 CMC 트리트먼트를 추천할게요.
자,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런 제품들을 저희가 소개하게 되면 꼭 이런 댓글, 질문들이 오죠. 그럼 어디서 사야 되냐? 얼마냐? 라고 물어보죠. 그럼 이제 첫 번째 이거를 뭐 다 이제 가격을 오픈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시간 관계상 대표적으로 찍으신 이 제품의 판매 가격 어떻게 될까요?
네네네. 이 시그니처 마스크는 38,000원인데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몇 밀리죠?
1000ml.
1000ml에 38,000원. 굉장히 고용량이네요.
네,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CMC 트리트먼트 판매 가격 어떻게 될까요?
이 짐승 용량이 이제 왜요?
짐승.
<laughs> 이 짐승 용량 마스크팩이랑 똑같이 38,000원입니다.
네? 소비자가 구입하시면 네, 다음.
가성비죠?
히스테모 뉴트리셔널 포르테는요, 200ml에 37,000원입니다.
네. 와, 무려 200ml.
무려. 네.
용량은 작지만 뭐 작은 고추가 매운가요?
Don't even worry about it.
구입처는 사실 이거는 프로페셔널 제품이기 때문에 가까운 미용실 그리고 저희 미용실에서 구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미용실이 어딘가요?
여긴 천안에 위치한 본헤어.
여기는 보네요 파크점.
이렇게 새롭게 개편된 첫 촬영을 이렇게 제 혼자가 아닌 우리 선생님들과 진행해 봤는데요. 너무 저는 외롭지 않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하면 다들 좀 뭔가 노잼이라고 해서 좀 상처를 받았었는데 <laughs> 우리 같이 하니까 좋고요. 참 그동안 우리 구독자분들께 죄송한 마음이 너무 컸어요. 그 편집자의 공석과 외부 스케줄이 너무 많은 관계로 항상 이 핑계지만 잦은 업로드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괴롭혀 드릴 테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피드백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고 꾸준하게 다가갈 수 있는 Bon Tv의 미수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떼꾸알.
좋댔구만.
어? 끝. <laughs>